맞네. 아, 지금 느낌은 좋아. 오우, 또 실수야. 혹시 말고 다시 도핑. 아, 다 튕겼을 것 같은데? 오? <laughs> 지리고요. 아, 마쿠 연주 떴다. 오히려 좋아. 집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주무시는 분 손 느낌 좋습니다. 잔몹을 먼저 잡습니다. 어둠의 기운을 먹었습니다. 내가 누구? 부금은 좀 이따 쓰겠습니다. 오히려 좋고요. 좋습니다. 잡몹부터 잡습니다. 이번에 진짜 느낌 좋네요. 오늘 처음 오는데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잡몹을 빨리 잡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위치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파이팅! 위치 형님의 마쿠의 흔적으로 이렇게 여기까지 왔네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한번 실수해가지고 3층 갔다가 2층 빠꾸 했거든. <laughs> 이게 같은 그룹인가 얘네가? 그러니까 안전하게 잡을게요. 잡몹을 다 잡은 게 좋아요. 그 아싸리. 저 친구의 그룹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잡을게요 그냥. 왜냐면 1대1 맞다이를 해야지. 예, 흑도라지. 예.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잡지 이거는. 축지 쌓였고. 축지법을 요번에 여유있게 쓸게요.
아, 또 빨리 썼다. 됐다. 아다리 지렸다. 나이스, 나이스. 잘 썼다. 이러면 이제 어그로 다 풀렸고. 오, 안 풀렸네. 미쳤네. 거리 재고. 아, 잘못했다. 좆됐다. 아, 이거 기회였는데. 아, 축지 방어 써가지고 또 죽겠다. 합성 떴네. 아, 렉 걸려서 먹지를 못해. <laughs> 씨발. 아, 여기만 아니면 진짜 도망 존나 갈 텐데. 아, 제발 가줘, 모르고스야. 합성서 먹어야지, 이거랑. 한번만. 아, 이거 어그로 끌리는 게 너무 심하다, 이게. 됐다, 어그로 풀렸다. 침착하게 다시 갑니다. 심호흡 쉬고. 자, A 마크만 잡으면 끝나는 거야, 그냥. 할 수 있어. 방금 안 죽어서, 죽었으면 이제 힘 빠지는데, 안 죽어서 괜찮아. 아, 뭔데 또. 아, 얘는 다른 거, 다른 거. 얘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게 잡으면 돼요. 저 모르고스 마쿠가 저기 저 빡세. 얘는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지금 떠서 좋아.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침착하게 하면 됩니다. 집중할게요. 보스 한 마리, 한 마리 남을 때까지는 긴장감을 늦추면 안 됩니다. 그게 바로 어둠의 은신처. 마지막 보스. 아, 저 마쿠를 잡아야 되는데 좀 쫄리긴 하네요, 이게. 아, 근데 모르고스 너무 가까이 있다. 이거 어떡해? 아, 존나 가까이 있네. 어이씨, 시간 너무 끌리는데? 마쿠 저 잡기만 하면 끝나는데. 모르겠다, 씨발. 빨리 잡아야 돼, 빨리.
됐다. 내가 누구를 외칠 수 있겠다. 이게 빡세, 이게. 됐다. 지렸어. 이래 되면 다 됐어. 이게 힘든 거고, 이제 다 됐어요, 형님. 이거 이 차이입니다, 이 차이. 아, 끝났다. 이거 B급 먼저 잡고. 이제 끝났어, 이제. 아유, 지렸다. 자, 오리온 형님 보고 계시죠? 잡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형님. 이게 제 모습입니다. 이걸 보여드리려고 아까 한번 3층에서 2층으로 빠꾸 했네요. 이제는 뭐 보스 끌고 오면 돼요. 그냥 가운데 잡을게요, 남자인데. 구석에 잡아야 되는데 남자니까 그냥 잡을게. 픽 떴는데 뭐. 그냥 가운데 잡아 그냥. 뭐 설마 뜨겠나? 아씨 뭐야 이거. 모래무지 풀렸나? 몹이 떴으니까 왼쪽으로 붙을게요. 몹이 떠서 그렇습니다. 불안하죠? 몹, 그렇죠. 그럼 일단 그 썸네일 때문에 뭐 썸네일 때문에 위치 좀 옮기고요. 여유 있습니다, 형님. 썸네일 때문에 옮겼으면 여유에 이게 바로 끝났어요. 시원하게 딜러면 돼요, 형님. 렉 걸렸네. 아, 짜증나. 석화가 자주 걸려, 이게. 이게 그 몬스터 스킬 방어 높으면 덜 걸리나? 캐릭 질입니다, 그냥. 그래도 한 번 더 오길 잘했네요. 깔끔하게 잡죠.
오, 합성석 not bad. 상자 3번 안 떴지만은 요렇게 떴습니다. 자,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내가 누구?